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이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예수님만이 내 안에서 일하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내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깨끗하게 하시고 참된 평안을 주옵소서. 생명의 열매, 성령의 열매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주님을 모신 내가 곧 성전인 것을 알아 거룩한 삶을 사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영혼과 마음이 생활이 정결해지게 하옵소서. 영적 분별력과 용기를 주시고 영혼을 새롭게 하옵소서. 인간이 세운 헛된 우상을 말씀의 칼로 찍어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예배하고 사랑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절망의 자리, 질병의 자리, 죽음의 자리를 떨치고 구원의 자리, 생명의 자리, 은혜의 자리, 치유의 자리, 축복의 자리로 나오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영원을 향해 걸어가는 믿음의 가족 되게 하옵소서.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 승리하게 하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죄에서 멀어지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더욱 충만해짐을 깨닫고 오늘 하루도 성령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찾기만 해도 부르기만 해도 인생의 방황이 끝나는 것을 경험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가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이요 참된 쉼이요 안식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나의 삶 속에서 창조주 하나님의 아름다운 세계가 펼쳐지는 은혜를 누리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고 알아가는 기쁨을 더 많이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깊고 넓은 사랑을 닮은 성숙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증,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대상포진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강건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